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제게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세상이 좁다는 말이 그리 틀린 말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어떤 여자에게 오랜 세월 동안 마음에 담아만 뒀던 복수를 했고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이번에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게는 두 살 터울의 오빠가 하나 있어요. 저희 남매는 다른 남매들과 달리 우애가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서로 고민 상담을 들어주는 것은 기본이고 어려울 때 서로 도와주고 그래요. 나이도 얼마 차이 나지 않아서이기도 하고 공부하는 수준도 엇비슷했기 때문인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까지 함께 다녔습니다. 초중고 시절에는 등하교도 겹치는 기간에는 매일 함께 했었어요. 하지만 대학교에서는 서로 재학하고 있는 단대도 다르고 당연히 과도 달라서 그런지 따로 대학을 다닐 수밖에 없었죠. 게다가 저는 재수를 통해서 오빠가 입학한 대학을 가게 되었거든요. 원래 입학을 해야만 했던 애 수능에서 미끄러져서 일 년 재수해서 입학한 케이스예요. 저희 남매가 생각보다 둘 다 머리가 좀 좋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입학을 하던 해 오빠가 군대에 입대를 하기도 했고요. 제가 재수학원을 다녔을 때 저랑 동갑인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재수학원이 저는 기숙학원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때 만난 친구였고 이름은 민지였어요. 민지와는 정말 마음이 잘 맞는 친구였죠. 그래서 공부 시간을 제외하고는 늘 함께 붙어 다니며 지냈고 또 잘 지냈습니다. 심지어 대학교 원서를 쓸 때에도 저와 민지는 함께 같은 대학에 붙었어요. 비록 과는 달랐지만 대학교에 가서 자주 만나기로 약속을 했죠. 그렇게 입학을 하게 되었고 민지와 당연히 만났습니다. 우린 같은 과도 아니고 같은 단대도 아니었기 때문에 동아리라도 함께 들자고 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여행 동아리에 함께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입한 여행 동아리의 회장 오빠를 민지가 좋아하게 되었어요. 제게 밀어달라고 부탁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저만 믿으라고 호언장담을 했어요. 그래서 회장 오빠가 오는 자리에 민지가 저를 끌고 가면서 모든 술자리에 참석했습니다. 저는 사실 흐트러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술자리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에요. 제가 취하지 않고 마실 수 있을 만큼만 마시고 말거든요. 그런데 그날 누구 생일이었나? 그랬던 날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술에 죽자는 식으로 사람들 대다수가 이기지도 못하는 술을 들이부어 마시기 시작했죠. 저는 뭐 그렇게 죽은 사람들 치우는 담당이었고요. 그런데 그때 동아리에서 가장 짓궂기로 소문난 오빠가 저랑 민지를 꼽으면서 제 칭찬을 막 하기 시작했어요.
아, 민지? 민지도 이뻐. 다 좋아. 그런데 아, 진짜 아연이가 진짜 예쁘다니까? 아연아, 너 우리 동아리에서 너 남몰래 짝사랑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모르지? <laughs> 아니, 저기 널브러져 있는 우리 동아리 회장님도 너 좋아하잖아. 라고 하면서요. 저는 처음부터 그 오빠가 민지와 저를 비교하는 대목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고 어떻게 해야 저 주둥아리를 다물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순간이었는데 마지막 대목에서 정말 경악스럽기까지 하더라고요. 민지가 술에 취해서 제발 듣지 못했길 바라고 있었어요. 그런데 고개를 돌려보니 민지가 무표정으로 정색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재수학원을 다니면서 하루 온종일을 붙어 지냈었던 친구잖아요. 그래서 다 알겠더라고요. 그 표정은 민지가 정말 기분이 나쁠 때 나오는 표정이란 사실을요. 민지는 조용히 일어나서 동아리실을 빠져나가기 시작했고 저는 그 뒤를 따라갔어요. 민지가 제게 톡톡 쏴대는 듯한 뉘앙스로 저보고 그 오빠랑 잘해보라는 듯 비꼬더라고요. 민지야, 진짜 나 그런 거 아닌 거 네가 제일 잘 알잖아. 아니야? 나 그럴 의도 없었던 것도 네가 옆에서 많이 봐왔잖아. 라고 억울함을 표시했어요. 민지는 한참 말이 없었고 제가 다가가며 다시 한번 이름을 부르니까 왈칵 눈물을 터뜨리더군요. 그렇게 민지의 첫사랑은 저로 인해 무너졌습니다. 그 이후 민지와의 관계가 조금 어색해졌어요. 막연하게 민지가 저를 피하는 듯 했죠. 그렇게 지내기를 몇 달, 저는 괜히 제가 죄를 지은 것만 같아서 여행 동아리를 탈퇴했어요. 그렇게 제 생활에 충실히 임하고 있었는데 민지가 연락을 하더라고요. 저와 더 이상 이렇게 지내고 싶지 않다고, 그러니까 함께 제주도로 여행 가서 재밌게 놀고 다 풀자고 하면서요. 저는 그런 민지의 제안이 더할 나위 없이 반가웠고 우린 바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제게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민지와 저는 숙소를 전부 게스트하우스로 잡았어요. 게스트하우스에서 숙박을 하게 되면 뭐라고 해야 되지? 숙소에 있는 집주인분들이 파티를 열어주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렇게 열리는 파티 때문에 유명한 게스트하우스도 많고요. 저는 솔직히 낯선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것을 극도로 꺼리는 편이어서 숙소가 불편했지만 그래도 속상한 민지의 마음을 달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전부 민지가 원하는 대로 맞춰줬어요. 그렇게 오박 육일간의 일정을 보냈고 민지의 마음도 많이 풀어진 것 같았죠. 그러다 오 일째가 되던 날이었습니다. 저희는 파티로 유명한 게스트하우스 한 곳에서 오박 육일을 보냈어요. 그래서 오 일째 정도 되니까 거기 온 여행객들과 저와의 불편함의 벽도 많이 허물어졌죠. 함께 웃으면서 술도 마시고 그렇게 놀았고 저도 여행을 왔다는 분위기 탓이었는지 평소보다 알딸딸하게 술이 올라온 상태였어요.
화장실을 가기 위해 밖으로 나왔고 볼일을 본 후 다시 사람들이 모여있던 장소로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때 어떤 남자가 제 손목을 휙 낚아챘어요. 그 남자는 저희가 묵는 기간 내내 저희 곁을 맴돌았던 사람이었어요. 약간 능글거린 듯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부담스러워했는데 항상 밥도 제 옆자리에 앉아 먹고 뭐 그런 사람이었어요. 안쪽에서는 소란스러웠지만 외부에 있던 화장실 쪽은 고요했어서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손을 빼려고 해도 놔주지 않고 제게 역겨운 미소를 지으며 갑자기 저를 확 끼고 맞추기 시작하더라고요. 당연히 저항했어요. 제가 이러지 말라고 저항하니까 제 뺨을 찰싹 때리더라고요. 엄청 세게 맞아서 그런지 휘청하면서 바닥에 주저앉을 뻔한 저를 잡아주더니 으슥한 골목으로 막무가내로 끌고 가려고 했어요. 정말 있는 힘껏 소리를 질렀던 것 같아요. 웅성거리는 소리와 함께 안쪽에서 술 파티를 벌이던 사람들 전부가 제가 있는 쪽으로 왔죠. 절 데려가던 남자들 일행은 아, 이 새끼 또 이러네 하면서 그 남자 팔 한쪽씩 잡고 죄송합니다 하면서 끌고 들어갔어요. 저는 게스트하우스 사장님과 함께 놀았던 언니들의 부축을 받고 주저앉았던 몸을 일으켜 세웠죠. 본능적으로 민지를 찾았어요. 그런데 민지는 짝을 지어 함께 술을 먹던 남자 등에 꼭 달라붙어서 제 곁에 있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그게 뭐라고 그렇게 허탈하던지. 당연히 술판은 개판이 되었어요. 저는 게스트하우스 사장님께 진술서를 써주시라고 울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바로 아침 비행기로 제 것만 변경해서 서울로 돌아왔고 오자마자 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민진 그때 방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때 짝지어진 남자랑 함께 밤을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친구가 이딴 꼴을 당했는데 남자에 미쳐서 헤벌레하는 꼴이라니 어이가 없더군요. 경찰에 신고했더니 증거가 모자라서 증인이 필요하다 하셨고 저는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봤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그때 주차장에 있었던 자동차 블랙박스에 모든 정황이 담겨 있었습니다. 게스트하우스 사장님께서 혹시 몰라서 블랙박스 파일을 받아뒀다 하시더라고요. 진짜 아직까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제주도에 갈 때마다 신세를 지고 있어요. 경찰 측에서도 제가 저항해서 뺨을 맞은 것과 제 동의 없이 을 맞춘 거를 보고 폭행죄와 성추행죄로 그 개만도 못한 놈을 입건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기가 막혔던 점이 뭔지 아십니까? 경찰 측에다 요청해서 블랙박스 파일을 받아서 저도 직접 봤습니다. 저도 진술을 해야 했는데 그때 당시의 기억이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런지 잘 기억이 나질 않았거든요. 그런데 블랙박스에 제가 나오는 걸 떠나서 한쪽 구석에 누군가 숨어서 저와 그놈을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휴대폰을 들어서 촬영을 하고 있었죠. 도와줄 생각도 않고 말이에요. 사람을 불러오거나 그런 행동은 취하지도 않고 그냥 촬영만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민지였습니다. 제가 그 꼴을 당하는 걸 혼자서 고스란히 보고 촬영한 거였고, 제가 소란을 일으켜 사람들이 달려나오자 그제서야 본인도 방금 도착한 척을 하고 앉아있더라고요. 저는 제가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제게 연락하는 것을 자제하는 배려를 해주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진짜 제가 겪은 일도 어이가 없고 정신이 나갈 것 같은데 민지의 기가 막힌 배신은 제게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저는 민지에게 연락을 했지만 닿지 않았어요. 수십 통을 걸어도 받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민지에게 문자를 보냈죠. 나 우리 제주도 갔을 때 있었던 일 블랙박스 손에 넣었어. <laughs> 근데 너 뒤에서 다 보고 있었더라? 나 그래서 몰래카메라로 나 촬영한 걸로 너 고소하려고 해. 네가 내 전화를 계속 피해서 이렇게 알려. 제가 문자를 보내고 십 분도 채 되지 않아 민지가 스스로 전화가 걸려오더군요. 그동안 바빠서 문자를 이제 확인했다는 민지가 얼마나 가증스러웠던지 제가 만나자고 그러길래 어디까지 하나 보자 싶어서 알겠다고 했어요. 민지는 만나서 제게 미안하다고 빌더라고요. 자기가 말리기엔 용기가 부족했고 증거에 쓰일 수 있게 동영상이라도 찍어준 것이라고 해명하는데 가소롭기 그지 없더라고요. 그럴 거면 제 연락을 왜 피하나요? 제가 증언해달라고 했을 때 왜 거절을 했냐고요. 뿐만 아니라 그때 제주도에서 절 도와준 언니가 말하길 제가 하룻밤 불장난에 환장한 사람이라 소문까지 냈더라고요. 그래서 그놈이 제게 그렇게 다가온 것이라고 하면서요. 저는 그때 민지를 친구로서 모든 정을 뗄 수 있었고 변호사를 만나서 고소하겠다고 했어요. 민지는 싹싹 빌더라고요. 저는 선처하지 않았고 그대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민지의 컴퓨터에 백업된 파일과 휴대폰에 백업한 것까지 참 많이도 백업해두었더군요. 재생해서 시청하니 제가 뺨을 맞는 모습에서 킥킥거리며 웃는 소리까지 들려오더군요. 저는 정말 커다란 충격을 느꼈어요. 민지는 벌금형을 받게 되었고 저는 그 이후로 민지와 연을 끊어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지났어요. 저희 남매의 우애는 매우 진한 편이지만 사실 서로의 연애사는 서로에게 잘 말하지 않아요. 서로 궁금해하지도 않고 말이에요. 그러다 저희 오빠가 서른 중반을 앞두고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저희 부모님과 저는 오빠에게 축하한다고 했고 오빠는 주말에 함께 오겠다고 했죠. 토요일이 되었고 저와 엄마는 아침부터 오빠가 데려올 여자친구를 맞이하기 위해 음식 준비에 청소에 유난이란 유난은 다 떨었어요. 그리고 초인종 소리와 함께 문을 열었고 그곳에 서 있는 것은 오빠와 오빠의 여자친구였습니다. 그리고 오빠의 여자친구는 민지였어요. 표정 관리요? 전혀 되지 않았고 진짜 예의 하나도 제대로 차리지 못하겠더라고요. 진짜 너무 소름이 끼쳐서요. 저를 보고 두 눈이 동그래진 것을 보고 민지도 적잖이 놀랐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그렇게 계속 세워둘 수가 없어서 집 안으로 들였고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는지 콧구멍으로 넘어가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먹는 둥 마는 둥 하는 저를 가족 모두가 걱정했고 민지가 제게 슬쩍 다가와 따로 보자고 하더라고요. 뭐 다른 사람들은 그런 상황에서 바보 멍청이처럼 또 따로 보자고 한다고 따로 볼지 몰라도 저는 똑똑한 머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협박했죠. 네가 새언니로 들어온다고? <laughs> 너 진짜 무슨 자신감으로 그러는 거야? 어? 네가 새언니로 들어와서 집안을 활개치고 다니면 내가 겁이라도 먹고 쫄 거라고 생각했니? 기회 줄 때 우리 오빠랑 깔끔하게 헤어져. 남의 행복한 집안 네 인성처럼 콩가루로 만들지 말고. 알았어? 민지가 제게 뭐라 할 말이 있겠습니까? 울그락불그락 하는 얼굴로도 끝까지 사과하는 꼴은 좀 우습더군요. 저는 민지 앞에서 보란듯이 오빠에게 할 말이 있다고 이야기했고 민지는 사색이 되었죠. 사실 저희 집 여유롭습니다. 저랑 오빠 직업도 엄청 좋아요. 그리고 오빠는 저보다 더 똑똑한 데다가 얼굴도 인정하기 싫지만 잘생겨서 인기도 많고 결혼시장에서 정말 일 등 신랑감입니다. 저희 어머니랑 아버지도 젊었던 시절 자수성가하셔서 조그마한 사업을 하나 굴리시고 있는데 솔직히 돈이 썩어 빠집니다. 민지가 팔자 고치려고 저희 오빠를 물었다고 해도 일리 있다고 이해가 될 정도였으니까요. 사실 그때 당했던 고소부터 모든 일은 제 용돈에서 해결했고 가족 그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여자가 제 새언니가 될지도 모른다면 상황이 다르다고 느꼈고 오빠에게 털어놓자고 마음먹었죠. 마음을 먹는 것이야 어렵지 저에게는 아직도 사건의 정황이 담긴 블랙박스와 민지의 판결문이 있었고 그뿐 아니라 합의해달라고 싹싹 빌면서 연락한 것도 전부 남아있습니다. 당연히 그놈은 빨간 줄이 그어진 인생을 살게 되었지만요. 오빠는 알겠다고 하면서 어차피 민지도 집에 가야 된다고 민지를 데려다주고 오겠다는 말을 하고 나가서 한참을 들어오질 않았고 한참 뒤 굳은 표정으로 집에 돌아왔고 제 방에 조용히 찾아왔습니다. 표정만 봐도 알겠더라고요. 민지가 뭐라고 속삭였을지 말이에요. 저는 오빠가 뭘 생각하고 있는지 몰라도 내 말을 먼저 들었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오빠도 가족인 제게 팔이 더 안으로 굽었겠죠. 저는 어렵게 운을 떼기 시작했고 장장 세 시간 정도에 걸쳐서 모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이야기가 끝났을 때에는 다시 끔찍했던 그날의 상황이 기억이 나서 너무 고통스러웠고 괴로웠고 슬펐어요. 오빠는 입을 다물지 못하고 이걸 왜 지금 말하냐면서 저를 타박했죠. 한참을 저를 안아서 토닥여주며 달래주더라고요.
알고 보니 민지를 데려다주면서 민지가 차 안에서 한바탕 울었다고 하더군요. 제가 신우짓을 하려고 한다고, 자기한테 기지 않으면 괴롭혀서 차라리 죽고 싶게 만들어주겠다고 본인을 협박했다 하더군요. 그래서 오빠가 처음엔 믿지 않았지만 그래도 너무 울면서 이야기를 해서 혹시나 싶었답니다. 그런데 제 이야기를 듣고 상황 파악을 해보니 민지가 먼저 선수를 쳤던 거였죠. 오빠는 민지의 판결문을 듣고 잠시 나갔다 온다고 쌩 나갔습니다. 누가 봐도 민지를 찾아가는구나 싶었죠. 저는 그렇게 뛰쳐나가는 오빠를 불러세웠고 따라가겠다고 했어요. 민지가 제게 수치심과 굴욕을 몰래 촬영을 하는 것으로 주었으니 저도 똑같이 해주고 싶었어요. 원래 똑같이 행동해서 같은 사람이 되지 말라고 어른들이 가르치시잖아요. 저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아요. 같은 사람이 되지 않고 평생 한이 맺힐 바에야 그냥 동급으로 취급당하고 한을 풀며 살고 싶어요. 오빠는 민지를 불러냈고 민지는 한 번에 나왔죠. 오빠는 민지 얼굴에다가 판결문을 던지면서 내 동생이 뭐라고 했을지 너 짐작하지? 해명할 순 있냐? 라고 비꼬았어요. 솔직히 저희 오빠 눈이 좀 돌아갔더라고요. 민진 그때 제게 말을 하더라고요. 처음부터 제가 싫었다고 하면서요. 그래도 별 수 없죠. 이미 제 인생이 걔보다 더 나은 삶이란 사실은 걔가 살고 있는 다 쓰러져가는 주택만 봐도 알겠더라고요. 사는 꼴이 참 보기 좋아. 너 같은 쓰레기한테 딱 어울리는 집이네. 라는 말로 민지의 속을 긁어주고 저는 오빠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빠가 민지한테 그러더라고요. 한 번만 더 내 동생 포함한 우리 가족 눈에 띄면 죽여버릴 줄 알아. 하면서 말이에요. 저희 오빤 그 후로 몇 달 동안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동생의 어려움을 몰랐던 것과 본인이 만난 여자로 인해 동생에게 다시 안 좋은 기억을 떠올리게 했단 점에서요. 저희 오빠지만 참 고마웠고 든든하게 느껴졌습니다. 민지에게 저희 오빠는 황금 동아줄과도 같은 존재였는지, 돈이 최고였던 건지, 남자의 미친 여자였던 건지 제게 장문의 사과 메시지와 함께 오빠에게도 잘하겠다고 구질구질하게 매달렸어요. 이때까지 민지에게 이렇다 할 복수를 하지 못했단 생각을 했어요. 성에 덜 찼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민지가 가장 행복하던 순간에 제가 초를 쳐서 저는 완벽하게 복수를 실천한 기분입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매우 감사해요. 여러분들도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죄짓고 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 서리가 내린다더니 저도 그렇게 지독하게 민지의 자존심을 짓밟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세상이 좁다 좁다 해도 어떻게 이렇게 좁을 수 있는 건지 참 신기한 세상입니다.